전세 사기, 나만 아니겠지. 그 생각 아주 위험합니다. 지금도 조용히 당신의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상권을 채널에 담는 상권여지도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장에서 자주 듣는 질문, 그리고 주변 분들이 급히 연락 주시는 문제 하나, 바로 전세 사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몇 년 전만 해도 뉴스에 자주 나왔던 전세 사기, 요즘엔 잘 안 보이시죠? 하지만 현장에서는 여전히 피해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특히 깡통 전세라고 불리는 매물, 이게 뭔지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깡통 전세란 주택담보대출과 전세보증금 합이 매매가보다 더 많은 매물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건물 주인이 집을 팔아도 보증금을 다 못 돌려주는 구조입니다. 현 시점에서는 전세보증금과 대출금액의 합이 매매가의 80% 이상이면 위험 가능한 매물이라 합니다. 실제 있었던 사례를 설명을 돕기 위해 간단하게 수정하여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50억짜리 오피스텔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40억 대출을 받고 나머지는 전세 세입자에게 약 8억 정도 받았었습니다. 그럼 이 건물은 어떻게 운영되었을까요? 모든 세대를 월세로 세팅하고 공실 없이 꽉 채운 상태에서 월세 수익으로 이자를 감당했습니다. 문제는 금리 인상에 있었습니다. 2021년부터 이자가 급격히 오르더니 2024년에는 이자만으로도 감당하기 어려워졌고 결국 이 건물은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결과는 세입자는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보통 이런 건물은 경매에 넘어가면 매매가의 70%에서 80% 수준으로 낙찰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50억짜리 건물이 35억에 낙찰이 된다면 대출이 선순위로 먼저 회수되고 그 다음이 세입자 전세금인데 당연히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또한 이런 질문도 많이 받았습니다. 왜 뉴스에 나오는 전세 사기 피해자는 한 번에 많이 나오나요? 왜 빌딩왕, 소위 말하는 빌딩을 많이 들고 있는 사람이 전세 사기를 치나요? 이 문제는 건물을 매입하고 임대하는 구조에서 나옵니다. 한 빌딩에 반 이상의 전세금을 받아 자금을 만듭니다. 그 돈으로 다음 건물 매입 자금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그 매입한 건물에서 또 전세를 받습니다. 이렇게 반복됩니다.
문제는 이러한 과정에서 공실이 갑자기 생기거나 전세금이 돌려줄 타이밍이 겹친다면 그때부터 도미노처럼 무너집니다. 결국 현 세입자들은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기 힘들어지고 경매가 들어가면 보증금은 거의 날아간다고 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요즘같이 다양한 전세 사기가 나오는데 어떻게 안전한 매물을 찾을 수 있을까요? 제가 경험한 노하우를 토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계약 전에 최소 이 6가지는 체크해 보셨으면 합니다. 첫째로는 권리관계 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 확인은 기본 중 기본입니다. 등기부 등본을 보면 집에 얼마나 대출이 있는지, 매매가와 비교해 전세가 위험한지 알 수 있습니다. 잘 모른다고 하시는 분도 괜찮습니다. 주변 공인중개사 및 여러 군데만 물어봐도 무료로 친절하게 알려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전입신고와 확정일자입니다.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는 내 전세금 생명줄입니다. 계약이 끝났다고 안심하시지 마시고 전입신고 먼저 하고 확정일자를 꼭 받으세요. 이 순서가 바뀌면 보호를 못 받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집주인 정보와 세금 체납 여부를 확인하세요. 임대인의 신분증, 임대차 계약서, 열람 신청서만 있으면 확인 가능합니다. 특히 세금 체납이 많은 집주인 또는 법인 명의의 부동산은 두 번, 세 번 체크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전세보증금 보증보험에 꼭 가입하세요. 만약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해도 보증보험이 있으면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너무 좋은 조건이면 일단 의심하세요. 제가 실제 현장 미팅에서 너무 많이 본 케이스입니다. 신축 빌라인데 싸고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고 옵션도 좋다? 거의 99%는 뭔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탁 등기 매물은 신탁사 동의 없이는 계약하면 무효이니 반드시 확인하세요. 마지막입니다. 이것도 실전에서 느낀 꿀팁입니다. 주변의 오래된 공인중개사에게 거래하세요. 모든 부동산 소장님들이 그런 건 아니겠지만 지금 생겨서 언제 없어져도 이상하지 않는 부동산보다는 한 곳에서 오래 유지하고 있는 부동산은 주변 건물주 및 임차인들과 지금까지 쌓아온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보다 조금 더 안전하게 거래를 하였습니다. 전세, 감으로 보지 마세요. 확인만 잘해도 내 전세금 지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자를 매월 100만원 이상 아낀 전세 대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부에서 저소득 무주택 세대를 위해 전세금을 빌려주는 정책대출인데요. 이자율도 저렴하고 조건만 맞으면 꽤 큰 금액까지 대출 가능합니다.
연소득 5천만원 이하, 무주택 세대주, 보증금 2억 이하, 수도권은 3억 이하입니다. 전용 면적 8호 사이즈 이하 주택입니다. 최대 1억 2천만원 수도권 기준으로 가능하고요. 대출금리는 연 1.8%에서 2.4% 수준입니다. 대출은 우리은행, 국민은행, 농협 등 주요 시중은행에 가시면 되고요. 주택도시기금 홈페이지에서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집주인 동의가 필요하며 반드시 전세계약서, 확정일자, 전입신고까지 완료해야 합니다. 또한 본인의 명의로 전세자금이 입금되어야 합니다. 조건만 맞는다면 버팀목 대출, 전세 살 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나이 제한으로 만 34세까지 가능하니 꼭 챙기세요. 좋은 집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하게 구하는 건 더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상권여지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